네. 캘리포니아 LA에서 도착해서 거기서 바로 시, 시애틀 차 빌려가지고 시애틀로 됐어.
그거는 지금
내 거.
어.
내가 다 당신은 다시 그만.
자, 네 놀이터다 마주야.
음.
축하해. 우리 마주 축하해.
몸살 안 했냐?
나?
어.
아, 어이구 옷이 멋있네.
어, 목이 목, 목이 깨끗하지?
잼잼. 이쪽도 이쪽 손도 맞아 이쪽 손도 잼잼. 잼.
아,
지난번에 보셨을 때보다 엄청 좋죠?
키가 이마.
키도 그냥 확 그냥.
알아봐야겠지만 관계자들 얘기하더라고요.
놀랄걸?
이중국적은 안 된다고. 거기서 이미 또 혼인신고했기 때문에 그래서 국적을 포기한 상태에서 해야 된다.
한 번 더 줘봐.
그래서 지금 그러면서 확실한 건 다시
정정신.
이모가 선물 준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해봐.
주세요. 어, 어. 어.
나중에 이모한테 해봐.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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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주세요.
이거 주세요. 그래.
이모 사랑해.
뭔가를
이모 사랑해.
우와! 우와! 맞아.
야, 네가 조다를 알아? 우와! 우와!
우와! 달래, 달래, 달래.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마주야 여기 아- 할아버지.
이리야 이리야.
이리야, 이리야.
자, 코 한번 코.
찡그리는 거 봐.
해봐.
이마주 이리야, 찡긋 코 찡긋.
이리야.
그치 그 애기 코 코.
마주야.
마주 마주 나 여기 타고 싶어.
마주야.
여보 여보 나 여기 안 들어가는데?
아기상어 불러줘요, 아기상어. 아기상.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다 속 뚜루루뚜루 마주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엄마 어오오우
아 귀여워. 거의 마주 무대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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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우와 힘들어해 봐 맞아. 우, 우 그렇지.
우 힘들어 맞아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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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도 무서워
어. 어머, 이제 내.
마주 잡으러 간다. 하나, 둘,
어, 맞아, 저거 봐라.
우와!
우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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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 우리 애기 옆에 비누방울 쫙 빨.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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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또, 또 이렇게 해서 터뜨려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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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표정이야? 와, 오.
마주, 에?
아이 지, 아이 입에 넣지 말고.
자, 우리 아빠가 좀 놀아줄게요. 이번 우리 아빠가 불러주세요, 그냥.
마주, 아,
우리도 찾았어.
맞아, 맞아.
목도리.
마주야.
김마주, 김마주,
맞아, 할머니 봐. 김마주.
자, 우리 아빠가 하나만 달라고 해보세요.
마주, 마주 아빠 하나 주세요.
아빠 바나나 하나만 줘.
하나 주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착해.
하나 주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빠가 제일...
또 주게.
아이, 큰 거 줄 거야? 우리
큰 건 아니고.
큰 거도 잘 거야?
그냥 이거 뒷모습 찍어줘. 뒷모습 찍어줘. 그냥. 다 찍어줘. 그냥 못 먹지롱.
오 섹시한 디렉터.
아, 삼촌도 찍어. 고맙습니다.
아이 착해.
자, 이거는 그럼 엄마 아빠랑 같이 좀 해볼게요.
착해라.
비눗방울.
바로 찼어.
자, 이번 이 의자
제가 제가 저거 할까요? 아니면 어떻게?
서, 서, 서.
의자 내려도 돼요. 한 번만 더 마지막.
마지막 김마주. 아, 어, 어, 어. 이야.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됐어요? 네.
아 그래 자기가 시선을.
마주. 안녕하세요.
아예 쫙 당기지 말고.
자, 예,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진짜? 괜찮겠어? 어, 우리 애기 머리가 어, 나, 나름 신형이었는데.
이거 뒤집어 씌우면 더 울 것 같으니까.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야, 너 왜 이렇게 가만히 있어?
아직 손 엄마 손 엄마 손. 어 어떡해.
김마주 못생겨지고 있어.
군대 보내는 것 같아.
어, 우리 마주 어떡해.
이, 좋아, 좋아, 좋아.
마주. 마주. 너 잘생긴 얼굴 어디 갔냐?
아,
머리빨이었네.
킹마주. What happened to you?
아, 너무 시애틀 가기 전에 애를 망쳐놓는 거. 이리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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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가 우리 집 가니까 또
아, 아니야, 아니야. 엄마, 엄마 안 울어. 어, 아, 아기 종자?
아, 생겼다.
아기 종자?
어, 어떡해. 진짜 못생겼어.
뭘 못생기냐? 이거도.
자기가 다 밀어달라고 했잖아.
어, 딴 놈이네?
어디?
어, 야, 야, 머리, 머리 하나 진짜.
안 되려고 그러나 봐. 세워봐.
아, 이렇게요?
아니야.
아니야, 할아버지 안 돼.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야!
어허,
요.
다 됐네?
누구 너?
아빠 이리 와봐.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The T to the Y to the G.
맞아. 할아버지 안 돼, 지금. 아, 저 할아버지 안 할 수 없어. 마주야.
야, 너무 못생겼어.
여보, 다시, 어, 어.
머리 자른 거 봐.
마주야. 까주래.
알았어, 가줄게.
까서 입에 하나씩 넣어요, 차라리. 아빠가 준대, 아빠 깎아준대, 맞아.
아, 아.
하지 마, 그럼.
아, 지가 잡아야 되는 거야?
아니, 손, 응.
잡게.
곰새 말이 한다? 그, 어, 아니네.